광주의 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지난해보다 4.7% 오르면서 10년 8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석유류뿐 아니라 농수축산물 가격도 올라서 밥상 물가도 비상입니다. 손준수 기자입니다.
대형 할인점 수입육 판매 코너입니다. 국산에 비해 상대적으로 값이 싸 손님들이 많이 찾았지만 요사이 발길이 줄었습니다. 가격이 지난해보다 30% 가까이 올랐기 때문입니다. 비교적 안정적이었던 과일과 채소값도 지난해와 비교하면 가격 상승률이 모두 두 자릿수입니다.
좀 체감적으로 좀 오르기는 올랐죠. 왜냐하면 이렇게 시장 다니다 보면은 예전보다 이제 특히 과일이나 채소 그쪽으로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, 보니까.
지난달 소비자 물가는 전년 대비 광주가 4.7%, 전남은 5.5%가 상승했습니다. 광주는 2011년 8월에 찍었던 소비자 물가 상승률 최고점을 또다시 기록했습니다. 이번에도 물가 상승을 주도한 요인은 기름값입니다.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 석유류 가격이 35% 이상 오르면서 교통비와 전기료에까지 파장을 미쳤습니다. 물가 변동에서 영향을 덜 받았던 식자재도 오름세를 보여 외식 물가도 광주와 전남 각각 5.1%와 6%가 올랐습니다.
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조기 종식되지 않는 한 국제유가의 상승세는 지속될 것으로 보이며 더불어 곡물과 팜유 가격이 급등세를 보이고 있어 물가 상승 압력이 더 커질 것으로 전망합니다.
정부는 물가 상승 장기화를 예상해 유류세 인하를 신속 반영하고 비축유 추가 방출과 LNG 장기 도입 계약 등 추가 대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KBS 뉴스 손준수입니다.